잤어요? 어? 우리 애기 잘 잤어요? 기분 좋아졌어요? 아, 헤헤헤헤. 아, 헤헤헤. 에, 기분 좋아. 밥 먹고 산책할까? 아이고, 예뻐. <laughs> 아이고, 예뻐. 어떡해. 밥 먹고 나가서 놀아볼까? 우리 애기? 이제 나가볼까? 아, 아, 기분 좋아. 40분 더 잤더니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아, 예뻐. 오자, 오만 줄 거야. 어, 오만 줄 거야. 어? 어. 우와, 헤헤헤. 아, 예뻐. 아.
오잉. 오잉. 아침부터 예쁜 성모아. 오잉? 음? 오, 잘한다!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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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, 잘한다, 진짜로. 응?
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.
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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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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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웠다.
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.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. 머리 어깨 발 무릎 발. 머리 어깨 무릎 발.
컸다, 그지?
응.
미안, 미안. 달님과 잠깐 이야기를 했지. 그럼 안녕. 또 만나요.
미야오. 달림 아저씨, 안 돼요. 나오면 안 돼요. 달림이 우니까요. 얍. 얍. 이. 야! 얍. 옳지.
잘 잤어요? 우리 모아 낮잠 잘 잤어요?
이히히.
잠 잘 잤나? 좋은 꿈 꿨나?
으아.
좋은 꿈 꿨죠? 응?
와. 너 터미타임 진짜 잘한다. 어떻게 그렇게까지 잘할 수 있는 거야? 너처럼 대단한 아기는 처음 봐. 멋져. Uh-oh.
안녕.
어머, 어머, 어머.
안녕.
어머, 어머, 안녕.
안녕. 안녕.
안녕.
안녕.
안녕.
안녕.
언니 안녕.